잘 잤다. 자, 지난번에 찾은 마을. 여기가 임시거처로 만들긴 했는데 좀 작단 말이지. 일단 내려와서 집을 만들어야겠다. 아! 와! 드디어 나왔네. 스켈레톤이다. 빨리 피하자. 어? 스켈레톤이 오기 전에, 우와! 에헤, 여기라면 공격 못하겠지? 잠시 후에 만나요. 휴, 여러분들 겨우 살았거든요. 일단 집 지어야 되니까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바꿨어요. 집 지을 만한 좋은 곳을 한번 찾아볼까요? 어? 여기 딱 좋은데? 이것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여기를 나무 판자로 채우고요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자, 여러분들 어제가 할로윈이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할로윈이랑 관련된 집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그러는데 어떤 거 맞추는지 한번 맞춰보세요. 아, 그래. 파란색 콘크리트랑 빨간색 콘크리트를 가져오고 이걸 쌓을게요. 너무 좁나 이거 간격이? 아, 맞다. 이거 크리에이티브 모드였지? 따라서 층 높이는 6층이면 되려나? 좀만 더 써요. 8칸 정도로 하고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막고 여러분들 시냥TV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리고 계속 쌓는 거예요. 여러분들 근데 신기한 거 알려줄까요? 신양이가 유튜브를 시작한 게 6살인데 벌써 11살이에요. 와, 엄청 놀랍다. 그래서 그렇게 안 놀란 것 같기도 하고. <clears throat> 어쩌. 여러분들 그리고 오늘 쇼츠도 하나 올라옵니다. 아니면 내일. 근데 이거 간격이 똑같구나. 헤헤, 잘못 봤네. 여러분들 이거 다 쌓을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여러분들 하루가 지났는데 이 정도 있어요. 쪼. 벌써 감으시는 분들은 진짜 대단한데. 쪼쪼쪼쪼쪼. 이거 너무 오래 걸리는데. 다른 데서도 많이 해보긴 했는데 이렇게 진짜 이렇게 다 크게 짓는 적은 처음이어가지고. 보자. 그리고 여기 채우겠습니다. 잠시 후에만요. 저기 여우도 귀엽다. 여러분들 이거 생각보다 많이 힘드네요. 그래서 근데 이게 오늘따라 너무 많이 걸리는 것 같은데. 사실 다른 곳은 다 채웠거든요. 쌓아볼게요. 쭈. 여러분들 시냥TV는 게임이 재밌어요? 아니면 신비아파트가 재밌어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그렇죠. 그리고 다음 주에는 진짜 진짜로 마인크래프트랑 루이지 맨션을 할 수도 있고요. 아니면 마인크래프트만 할 수도 있는데 아무튼 그 다음 주는 마인크래프트는 안 하고 브롤스타즈 할 거예요. 자, 어쨌든 이제 여기를 다 채웠으니 아니, 여기 아니야. 이쯤에서 한 개. 아래에 있나? 근데 이거 지금 보니까 너무 작은 것 같은데, 집이. 집이 큰 것 같으면 좋아요. 하나도 안, 너무 작은 것 같으면 구독을 눌러주세요. 렉이 너무 심한데 이 방. 뭔가 이상하죠. 근데 일단 저는 뭔가 이상해도 하는 겁니다. 여기에서 알아차린 분들 조금은 있을 것 같은데. 다가 동해석이라 치면 안 나오겠지? 안 나오고. 그럼 점적석을 쳐도 안 나오는구나. 그렇다면 아깝긴 한데 이걸 쓰는 건가? 아니, 아닌가? 그러면 이 이름을 쓰면 되려나? 잠깐만요. 아하, 나오는구나. 나 바본가? 아니야, 나 바보 아니야. 용사곰이야, 용사곰. <clears throat> 침 떨어진다. 일단 여러분 한숨 자고 만나요. 이렇게 연결되는구나. 신기하다.
이거 <clears throat> 문은 어디다가 달지? 일단 어쨌든 들어는 가야 되니까 이렇게 해놓을게요. 자, 그 다음에 너무 어두운 것 같은데 일단은 <clears throat> 이게 아니고 바닥부터 채울게요. 리셋!
양나라는
잠깐 이러다 수중집 되는 거 아니겠지 설마? 그죠? 여러분들 시냥TV 구독 좀 제발 눌러주세요. 솔직히 불쌍한 거 아니에요?
플리즈.
5년 동안 39명이면. 어허. 아, 뭐 여기 안 했구나. 아, 잘못 설치했다. 근데 확실히 제가 왜 여기 지었냐면은 아까 촬영 전에 집 지으려고 마땅한 곳을 봤는데 좋은 곳이 하나도 없어요. 여기 빼고 없어요. 여기도 별로 안 좋긴 한데 일단은 가장 괜찮은 데가 여기여가지고 일단 여기다 지었어요. 짓고 있는 거구나. 오늘 안에 완성할 수는 있으려나 이거? 어허. 잠시 후에 만나요. 아니 뭐야 이거. 이거 좀 징그러운데. 근데 안에 보면 너무 감옥이에요 여러분들. 이 정도면 알아차렸을 것 같은데 거의 모두 다. 이제 정답을 알려줄게요. 제가 짓는 집은 바로 허기워기 집입니다. 근데 많이 이상하단 말이죠 여러분들. 생각했던 대로 안 나오는데 약간 좀만 높이 쌓을 걸 그랬나? 아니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생각보다 괜찮잖아. 이렇게 해야 이게 훨씬 멋져 보이는데 약간. 자, 그리고 아 그래, 귀를 이게 귀가 아니고 플레이 타임을 안 해봐가지고 잘 몰라요.
좀 긴가? 잠깐만요, 좀만 바꿔. 이게 좀 더 나은 것 같거든요, 여러분들. 너무 여기 봐봐요, 여기 너무 감옥 같단 말이죠. 문을 좀 만들게요. 이따가. 문은 이문 해야지. 그리고 이따가 가바판 아니다. 그거 전에 그 눈 있죠? 눈 근처를 일단은 뭐냐 그거 유리로 한번 뒤덮어 볼게요. 유리 하니까 좀 많이 <laughs> 이상하긴 한데 그래도 너무 어둡기 때문에 아니면은 일단 이렇게 해둘게요. 자. 근데 이거 내가 생각해도 너무 못 지었는데 이거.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일단 이렇게 카페트 깔았고요. 그 다음에 석탄도 TV 좀만 기다리세요, 여러분들. 너무 많이 했나 이 말. 에휴, 여러분들 일단 좀 많이 지어놨거든요. 너무 힘들어라. 2층 집이에요. 그리고 에다가 침대를 두면 되겠죠? 이 갈색 침대지. 근본은 갈색 커. 근데 여기 너무 깊숙이야. 두고 상자가 여기 있을 텐데 좀만 더 기다리세요. 이 말 한 여기에서 이 영상에서 10번 한 것 같은데. 이렇게 계단만 만들면 완성인데 너무 졸리네.
좀만 찾자. 아니, 쉴 수 없다. 에? 왜요? 밭일하라고요? 그 정도는 할 수 있지. 놓고 당근 캐면 되겠지? 휴, 이 정도면 됐겠지? 31개 남았구나. 하나 먹자. 아니, 쉴 수 없다고. 예? 왜요? 밭일 이렇게 당근까지 딱 해왔는데요? 왜냐하면 이틀 뒤에 마을 축제 연극을 하기 때문이지. 너도 어서 준비하지 못해. 예? 양바.